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Higher Self, 즉 상위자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상위자아는 여러분의 육체적 존재를 넘어선 진정한 당신입니다. 이는 다양한 영적 체계에서 언급되지만 핵심은 영원하고 모든 것을 아는 의식적 존재로서 여러분의 본질을 대표합니다. 즉, 여러분의 완전하고 진정한 모습입니다. 여러분은 특별한 목적을 위해 창조되셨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부름을 받으셨습니다. 믿든 믿지 않든 여러분의 삶에는 신성한 계획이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개인에게는 더 높은 상위자아가 존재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일. 여러분의 상위자아와 연결되는 첫 번째 단계. 첫째, 자기 수용. 자신이 목적을 가지고 창조되었음을 믿고 우주가 여러분을 위한 웅장한 계획을 갖고 있음을 받아들이세요. 이 길을 걷다 보면 여러 도전과 갈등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가장 큰 싸움은 자기 내면에서 일어납니다. 진정한 자신과 단절되었다고 느낄 때 이는 발전을 방해하고 소외감을 만들 수 있습니다. 둘째, 포용의 중요성. 우리가 무언가와 단절되었다고 느낄 때 그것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받아들이기 어려워집니다. 진정한 사랑과 수용은 연결과 이해를 바탕으로 합니다. 자신의 모든 측면, 즉 강점, 약점, 과거 경험까지를 포용할 때 여러분은 더 넓은 시각을 갖게 되고 삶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 여러분의 삶의 목적을 찾는 여정. 첫째, 소명. 모든 영혼에게는 특별한 임무가 주어집니다. 이 임무는 오직 영혼 차원에서만 완수될 수 있습니다. 에고나 낮은 자아는 이를 부담스럽게 여기지만 영혼은 더 큰 그림을 봅니다. 둘째, 집중과 수용. 물질적 소유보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에 집중할 때 높은 자아와 하나가 됩니다. 주변 소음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소명에 불타는 열정을 느끼세요. 삼. Higher Self의 지혜. 높은 자아는 미래의 사건을 예측하고 직관이나 제삼의 눈을 통해 안내와 경고를 줍니다. 삶의 혼란과 아픔 속에서도 귀중한 교훈을 얻을 수 있음을 이해하며 여러분의 성장을 위한 경험을 설계합니다. 사. 내면의 평화와 신뢰. 높은 자아와 합일되면 사소한 일에 얽매이지 않고 더 큰 계획을 신뢰하게 됩니다. 세상의 잡음에도 불구하고 진실을 깨닫고 본질을 포착하고 계시다면 여러분이 올바른 길을 걷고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상위자아를 찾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